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계속해서요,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어, 이 시간 어, 환난 받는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라는 제목으로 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낙심이 되거나 갈등이 생겨서 신앙에 대한 회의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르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는 성도들이 핍박을 받고 물질적으로도 궁핍하고 건강이나 사업이 잘 안 풀리는 것에 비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불의한 방법으로 남을 속이는 자들이 사회적으로 성공을 하고 풍족하게 잘 사는 모습을 볼 때면 성도들의 마음에 하나님은 안 계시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이 계신다면 왜 이럴까 하는 의심이 들고 신앙에 대한 회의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정말 하나님은 계시지 않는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든 인간들의 행위를 살피시고 마지막 날에 그들이 각기 행한 대로 공의롭게 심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방금 읽은 이 요한계시록 본문에도요, 여기에 보면은 환난을 통과하면서 끝내 믿음의 승리를 이룬 성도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생명과 위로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성도들은 선을 행하되 어떤 환난과 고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심판날에 이 땅에서 심은 대로 귀한 상급을 거둘 것입니다. 여기 본문에 통해서 환난받는 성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가 어떤 것인지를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 중에 첫 번째요, 환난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도리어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미련한 자라고 놀리면서 환난을 당한 성도들에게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고 비웃고 핍박합니다. 그러나 그들이야말로 멸망의 길로 달려가는 어리석은 자들이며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하지 못할 자들입니다. 또한 그들은 그 양심이 완악하여 불의한 방법으로 남을 속이고 해침으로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얻고자 하는데요. 그러나 불의한 재물은 무익하고 헛되며 심판날에 자기의 영혼을 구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불의의 재물을 모으는 자는 그의 불의한 행위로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고통, 고통의 그 불못에 던지우게 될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더 나아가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사실은요, 어려움에 처해 있는 형제 자매나 헐벗고 병든 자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들을 환난 가운데 내버려 두는 그러한 사람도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한 자는 영벌에 들어갈 것이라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 이와 같이 세상에서 불의하고 남에게 환난을 받게 하며 형제 자매들을 돌아보지 않고 자기의 이익만 취하는 자의 부귀 영화는 허무한 것이고 오히려 영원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가져오는 것일 뿐인 것입니다. 아직도 그들의 헛된 부귀 영화가 부러우십니까? 그 속에 감춰진 멸망의 길을 저와 여러분은 직시해서 주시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요, 환난 받는 자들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믿음을 지키고 복음을 전파하였던 사도 베드로는요, 결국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순교하였고, 스데반 집사는 돌에 맞아 순교하였습니다. 또한 동생의 아내와 불륜의 관계를 맺은 헤롯 왕의 불의를 질책하던 세례 요한은 목배임을 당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복음을 전하고 불의를 미워하고 정의를 외치던 많은 주의 일꾼들이 세상에서는 환난을 받으며 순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한결같은 공통점은 이 땅에서 당하는 환난과 죽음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셨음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는 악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올바르고 정직하게 살며 남을 돕고자 할 때 수많은 비난과 조롱을 당하고 물질적인 손해나 육체적인 핍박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은 잠깐입니다. 오히려 마지막 심판 때에 보좌에 계신 어린 양이 이 땅에서 환난 받은 자들을 생명수로 인도하셔서 저희 눈에 모든 눈물을 씻어주시고 위로하신다고 본문 십칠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착한 행실을 보신 하나님께서 공의로 심판하시고 귀한 생명의 면류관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믿음을 지키고 선한 일을 하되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참고 견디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공의로운 심판 때에 영원한 상급으로 갚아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환난을 돌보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하나님이 안 계신다고 느껴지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사람의 행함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반드시 사람의 각기 행한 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의 헛된 부귀영화가 아니라 심판 때에 우리에게 주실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바라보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또 뿐만 아니라 어떤 환난 속에서도 믿음과 의를 지켜 정의를 행하며 사랑을 베푸시는 삶을 사시는, 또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흰옷 입은 자들로 서서 기쁨의 찬양을 부르는 날이 멀지 않아 반드시 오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저와 여러분 오늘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믿음으로 말씀 중심으로, 기도 중심으로, 예배 중심으로 모든 삶의 현장에서, 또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일터에서, 사업의 현장에서, 학교에서, 삶의 모든 현장에서 하나님과 믿음으로 동행하고 모든 삶 가운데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는 그러한 삶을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